저는 삼성 SDI 모듈 설비 엔지니어 채영수 프로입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불리는 ESS에는 셀 단위의 배터리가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듈 또는 팩의 단위로 탑재됩니다. 이러한 점을 볼 때 모듈은 배터리의 완성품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제가 담당하는 일이 이 모듈을 생산하는 설비에 대한 것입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설비를 구축하는 것이 저의 가장 주된 임무이거든요. 제조부서가 이 라인에 대한 문제점을 피드백 주면 그에 필요한 부분들을 개선해주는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인덱스 단축을 무투자로 진행해서 현재는 기존과 대비해서 하나의 모듈이 생산되는 시간을 약 30%가량 줄인 혁신적인 라인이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 기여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미국 스텔란티스 법인의 자동차 배터리 모듈 라인 안정화 업무차 한 달 반 정도 해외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출장 초기 1일 라인 가동 생산량과 비교해서 출장 복귀 시에는 약 3배 정도 효율이 눈에 띄게 올라간 모습을 보고 저는 상당히 보람이 많이 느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나 UPS 수요까지 더해지면서 ESS 제품의 수요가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삼성 SDI가 내놓은 SBB 1.5가 편리함과 안전성까지 모두 갖추면서 고객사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고품질 제품을 만드는 것이 바로 기술력이겠죠. ESS 모듈 라인뿐만이 아닌 자동차 배터리 모듈, 팩 라인도 마치 신체의 일부처럼 자유자재로 다루는 전문가가 되어서 이 세계 최고의 배터리 라인 구축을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